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때 갖고 놀던 이 모래 있잖아요. 그 모래 갖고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모양이 있어야 되겠죠? 일단 갖고 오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. 이거는 일단 처음 것은 이런 건데요. 먼저 이거 하기 전에요. 먼저 좀 더 작은 이런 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작은 것, 이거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안에다가 모래를 다 집어넣고 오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제가 지금 손에 지금 들고 있는데 잠시만요. 살짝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거 바로 핸드폰 죄송해요. 아이고, 제가 이거 뭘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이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좀 거꾸로 잠깐. 아, 잠시만요. 아이고, 이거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. 좀 더 높일게요. 제가 잠시만 좀 더 높일게요. 아이고, 과연. 네, 일단은 이렇게 계속 해야겠다. 떨어지면 큰일. 일단 여기 있잖아요. 요거 할 때 이런 거 있죠. 여기 동그란 거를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 여기 있는 것까지 모양이 다 나와요. 네, 일단 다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요 정도로 거의 넣었는데요. 이 정도로 거의 넣었어요. 이제 뭐지? 뭐냐? 아, 맞다. 이제 이렇게 조금만 더 넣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. 네, 이제 이렇게 거의 제가 이렇게 넣었어요. 이제 제가 이렇게 넣었는데 좀 부족하긴 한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볼까요? 하자. 보여드릴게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아이고, 근데 이렇게 됐어요. 꽤 괜찮은 것 같죠? 여기 부러질 것, 무너질 것 같은데.
괜찮아라. 이 정도는 괜찮겠죠? 네, 저는 이렇게 모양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다 넣습니다. 이렇게 거의 다 넣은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하고요. 여기와 여기, 여기, 아이고, 아, 괜찮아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잘 안 될 부분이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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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곳이고, 계단도 별로 잘 안 될 것 같은, 그냥 그렇네. 일단은 계단은 잘 됐네요. 여기 잘 보시죠. 자, 여기도 살짝 됐고요. 여기는 여기 살짝 안 됐네요. 아이고! 아이고, 힘이 없어서 쓰러졌어. 근데 제가 지금 뭐가 생각난, <laughs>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제가 생각나는 게 한 개가 있는데요. 일단은 아까 만들었던 이걸 한 개 잘라서, 아닌가? 이거를 뭔가가 여기 또 이렇게 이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뭔가 이으면 예쁠 듯해서 막 할게요. 그냥. 아, 망가져라! 위. 근데 되게 예쁘죠, 근데. 헛! 얘는 아까 잘 쓰러졌으면서 모양은 좀 잘 나왔어. 대박이야. 모양은 좀 잘 나왔어. 그건 좀 안 좋았는데. 네, 제가 망가뜨렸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이렇게 이 모래 갖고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